오더님 예랑하지 마요. 저요 절대로.
아!
아, 오케이.
지원 감사드립니다.
접수 완료.
아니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 한 번도 진 적 없잖아요.
<clears throat> 게임 많이 하다 보면 갑자기 즐겜 모드로 변해가지고 게임 던져요.
아! 아이, 아, 아닙니다.
저 딜 줘봐요. 아지매, 아지매.
자리야. 자리야. 3등에 저 없어요. 자리야 필수가 빠졌어.
명중시키겠습니다.
나이스.
뭐 들어온 것 같아.
뭐야? 야. 맥크리다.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우리 끌렸다, 우리 끌렸다, 왼쪽에.
야, 실화냐?
아, 까비.
지점 확보 중.
아나 개피, 아나 개피.
궁극기 충전 중.
나이스.
호그 뭔지, 호그 뭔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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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리야 셀프 빠짐.
어디가 공격력 주문을 지원 감사드립니다.
자리야 스킬 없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들어온다. 우리
야, 우리
쏘리, 나 헤드 맞았다.
파라 짤.
필요 없어. 아나 개피. 1벤.
내 시종은
아, 하나 1배, 하나 1배.
왼쪽 방 맥크리.
죽지 않아요.
야, 맥크리 잔다, 맥크리 잔다.
나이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나이스.
와, 힐 케어 오졌다리.
호구 개피.
아나 개피. 나이스.
멋진 한방.
와, 호구 공게이지 개꿀.
<laughs>
공격력 증가. 더 강해졌습니다.
거의 배버모험. 배두. 배두.
치료가 필요합니다.
맥크리 컷이다 이거. 아. 못 잡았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아, 맥크리 되게 잘 쏜다.
중복인인가, 쟤?
저번 방송도 하시더라고.
야, 나노 솔저 할까?
있어요. 난 이거
맥크리.
맥크리 필.
얘 돌아서
우리 부활 없나?
최대 효율 장전 수행 궁극기 충전 중.
우리 라인 살리면 좋을 것 같아.
나 재요.
오, 뭐야, 깜짝아.
야, 호그도 있어, 호그. 방에 호그.
방에 호구
또 2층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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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다 내려갔다.
떨어져 떨어져. 왜 그래, 컷.
방벽 씌웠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오른쪽 방에 있는 것 같은데? 자리야, 셀프 빠져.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죄송합니다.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오케이.
그냥 파라 공 쓰고 부활 같이 하자.
자리야, 자리야, 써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이고.
정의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이거 우리 아나 살
지점 확보 중.
가고 있어요.
오, A 막 각이다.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상대 겐지 나왔다. 맥크리 빼고.
너가 따.
오케이. 내가 다.
네, 이제 올궁.
맞네.
겐지 개피!
나 제압, 나 제압.
겐지 컷!
아, 나 1인 망치 맞았다.
어, 너 힐해주지.
어, 제발, 나 1.
이 녀석아.
으아.
뭐야, 이게.
통신 채널 복구.
이거 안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뺄게.
거점을 방어하십시오.
하는 중. 아, 근데 좀 아쉽다.
저들이 초조해하는군요.
그러게.
아니야, 메르시 공 아낄걸.
계속 막으십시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그래도 잘 막았다?
나 뻥 있어.
오케이, 오케이. 겐지 컷.
아니, 나, 왜 나한테 하늘에서 덤비는지 난 이해가 안 돼.
지원 감사드립니다.
<laughs>
밀림 찍는데.
한번 갈까, 이거?
오케이, 이거.
가도 돼요.
아, 왜 안 맞아, 주는 거야, 이거.
아깝다.
나 궁 있어.
저도 그거 공 있어요.
쉴드 줘요, 쉴드 줘요. 하나, 둘, 셋.
지점 확보 중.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치고.
와, 뭐야. 보여주는 거야.
아니, 괜찮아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빨리 나머지 마무리해봐.
자리야, 딸피.
겐지 뒤에 자리하니, 뒤에 겐지.
아, 나 이거 죽어, 이거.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내 시종은
우리 근데 라인은 안 내려가요?
아니, 이거 왜 또 1인
내려갈 때
패배, 패배, 패배 빠져봐.
부활했어, 이거.
어딘데, 너 어딘데? 아. 야, 이렇게 재워놨어, 하나, 내 쪽에. 하나, 둘, 셋.
오, 쉣. 패배 망했어.
아, 자리야, 언제 나를 쐈어?
야, 왼쪽 방 호그. 아니, 왼쪽이란다.
예.
저기 안에 호그 있는 것 같은데?
아, 내가 끌렸다.
통신 채널 복구.
아, 이거 아쉽다.
집중해, 집중해. 뭐해?
지점 확보 중.
나 맥크리 할게, 맥크리. 우리 자리하고 있다, 자리하고.
그냥 폭발할 공이 없는데?
나 간다, 이거. 지금 가.
하나, 둘, 셋. 호응한다, 나.
왼쪽에 호그.
호그 딸피.
루시우 필, 루시우 자리야 개피.
호그는 컷. 라인 반피.
이게 도움이 될 거다.
겐지 팅에 빠지.
야, 이거 우리 탱커가 있네.
아, 루시우 필, 루시우. 아, 나 잔다.
전선에 복귀합니다.
나 살릴 수 있나?
아나 개피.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겐지 개피. 아, 다행이다.
나이스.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방벽 깼다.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네, 디바 나왔어.
오케이.
나 궁 있어요. 아나 때려봐, 아나 때려봐.
이거 나 빠져서 하이눈 갖고 볼게요.
거의 끝났습니다. 계속 방어하십시오.
야, 성으로 온다, 성으로.
베베. 아니 내 파라.
왜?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루시 개피야. 루시 개피. 거점에 루시.
지점 확보 중.
빨리 날아와야 돼.
디바 됐어!
나이스. 나이스 개꿀.
남은 시간 10초.
야, 나 물렸어! 메르시 왜 있어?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야, 겐지 낙해! 겐지 진짜 피 한 칸, 제발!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제발, 평타 한 대만 쳐봐!
훨씬 나아졌어.
포커싱 하자. 이거 역할 이거 뽕 하나.
어디까지 했더라?
뽕 하나 하나 뽕 하나.
디바 잡았.
나이스.
나이스!
1라운드
와 근데 지렸다.
수면창 지렸지?
근데 나의 희생정신도 오졌어.
<laughs>
점수 0대 1.
겐지가 튕겨내기를 쌌지만 나는 아나를 잡는다는 생각으로 쌌지.
공수 변경.
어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나나나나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돌진 좀 할까, 우리? 내가 루시오 하고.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윈스턴 디바 돼요, 님들? 탱커님들?
웬디, 윈디. 맞다 맞다 베베.
어.
나 4700 찍었다.
응, 안물.
제 버스 탔어요.
오, 역시.
아닌데?
버스 Striker.
아니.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나도 이제 점수 좀 올려야겠다. 진지하게 게임해가지고.
루시우, 달리기 시합하자.
아니, 대포님 비웃는 거예요?
아니.
그냐, 방금?
와, 인성 봐라.
공격 시작까지 30초.
무슨 소리입니까?
걸리적거리지나 마.
나 오늘 트레이서 했거든? 오아시스에서?
지원 감사드립니다.
내가 4금 먹어서 캐리했어.
아, 그거 상대가 못한 것 같은데?
5, 4, 3, 2,
아니야. 너보다 잘했어, 내가. 거의 1.5 Striker.
메레이서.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일로 와요.
나 오른쪽으로 바로 바로 돌게.
야, 3탱.
기다려, 기다려. 나 뒤돌게. 기다려. 기다려.
상대 맥크리 있다. 도망가야지.
야, 풀었어, 우리 디바.
아, 나 하나 물었어, 하나 물었어.
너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라인부터 잡자, 라인부터.
어그로 끄는 중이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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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안아볼게.
라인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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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이거.
아나컷, 아나컷.
아, 제발.
로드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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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호그.
작전 수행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 나이스.
야, 디바, 디바, 디바!
오케이, 디바, 나 뽕 있어.
오케이. 완벽해.
예.
나 불 붙었어요.
이거 펄프 쓰고.
아니, 일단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아이헨발데 이것 좀 트레이서 너무 안 좋아서.
너 못해서 그래.
A 거점을
저 불 붙었어요.
하하하.
점령했습니다.
그렇구나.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내가 좀 더 잘해야겠네.
내가 할까, 그러면?
<laughs>
<laughs>
이거 나 뒤로 돌아서 맥크리나 아나 부탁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근데 이것 점은 파라 굳인데.
더 강해졌습니다.
겐지 하셔야 되면 겐지.
에, 공 한번 쓰고 겐지 바꿀게요.
근데 우리, 죽었다, 디바.
맥크리 부탁 이게 안 된다.
저기 안 죽어?
내 맥크리는 잡았어.
메르시님 날아봐.
지점 확보 중.
이거 화물에 윈턴 있거든.
화물에 윈스턴 잡자, 화물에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제거 완료.
윈턴
윈스턴 2층 올라가는 거 개피.
아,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오케이, 오케이.
루시우 개피.
뭐야.
오케이. 호그 2층.
쏘리, 쏘리. 아, 내가
오케이, 그래 빠짐, 호그 그래 빠짐.
왼쪽에 아나, 왼쪽에 아나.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아나 개피해요.
아나 거점, 아나 거점.
네트워크 시스템 가동.
아나커, 아나커.
아, 윈스턴 1, 윈스턴 1.
지점 확보 중.
정면 하이는, 정면 하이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하이는 쏘면 얘기해줘요.
뭐야? 오케이.
또 그래!
쌌네. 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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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다.
1층.
싸워볼까?
디바, 디바 볼게, 나. 디바 갈게, 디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야, 로드호그 저거 어떡하냐, 저거.
오케이, 오케이, 호구, 호구 내가 잡았어.
오고 반피, 오고 반피.
야, 2층에 디바 개피, 2층에 디바. 어, 터졌다, 터졌다.
나.
거점.
수면 쪽 빠졌어, 얘.
궁극기가 준비됐어.
아, 아나 개핀데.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이거 나 뒤에서 부착해볼게, 얘들아.
목적지.
야, 탱커들 부착시켜봐, 탱커들.
아나 컷.
탱커들 부착시켜봐.
앵커?
어, 윈스턴 시켜봐. 야, 거점 윈스턴.
알았어, 알았어. 윈스턴 부착했어.
맥크리, 맥크리.
야, 윈스턴 잡아, 윈스턴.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이거.
탱커.
디바 볼게, 디바. 디바 여기까지 개피야. 디바 송하나.
디바 터뜨렸다, 디바 터뜨렸다.
좋았어.
호그, 호그, 호그.
<laughs> 잘
나이스.
넌 내.
가시고. 와우.
경기 종료.
완벽했다.
와, 완벽했다. 베베의 오더 듣고 바로 부착했다. 지렸다. 그치, 베베.
최종 점수 2대 1.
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그래. 베베. 베베 승강전 때 보자. 이거 그 뭐냐, 그거 가져갈게.
최고의 플레이.
그 뭐냐, 베베 응원하는 그거. 알지, 알지.
플랜 카드?
플랜카드 가져갈게.
<laughs> 응, 싫어.
아,
2명 동시 처치.
이건 뭐 그냥 쉽게 쉽게 갔구만.